지역 기업에게 활력을 전해드립니다. 지역기 up, 활력기 up, 활력메이트 유정남입니다. 여러분들, 조선 이십일 대 왕인 영조가 송이버섯, 전복과 함께 밥 도둑으로 꼽았던 이거 뭔지 아십니까? 바로 고추장입니다. 얼마나 좋아했으면 고추장 없이는 밥을 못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삼백 년이 지난 지금 고추장은 K 핫소스란 이름으로 세계를 제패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장 하나만큼은 정말 자신 있다, 자부할 수 있다 라는 지역 기업을 찾아갈 겁니다. 따라오시죠. 고고!
간장부터 된장, 고추장, 쌈장까지 전통장이 없는 우리네 밥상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사십 년 전통의 노하우로 전통장의 뿌리를 굳건히 이어가고 있는 지역 기업을 찾아 그 속에 숨은 맛깔나고도 깊은 이야기 한판 풀어가 봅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따당! 정말 맛있는 장을 만드는 오랜 역사를 지닌 지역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이 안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시죠. 따라오시죠. 야, 건물 굉장히 큽니다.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안녕하세요. 야, 이 바깥에 장냄새가. 혹시 대표님 어디에 계실까요? 아, 저쪽에. 확실히 대표님은 네. 저기에. 알겠습니다. 야, 아, 대표님입니다. 노크를 한번 제가 드려볼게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대표님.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대표님. 빨간색으로 또 입으셨네요. 정말 대한민국 식문화의 중심에 있는 제품을 만든다고 제가 전해 들었는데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고추장, 된장, 쌈장, 간장, 떡볶이 소스 등 소스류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음식을 만드는 기업이네요. 근데 이게 대량으로 이제 장을 빚다 보면은 엄청난 또 노하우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기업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부산 삼락동에서 천구백팔십삼 년 창업을 하여 현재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음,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십 년 동안 제조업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굉장히 역사가 깊네요. 근데 저도 사실 자취생활 하면서 뭐 간장, 고추장, 쌈장 이런 거 많이 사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 기업 이름 좀 낯섭니다. 제가 사실. 예, 어, 왜, 왜일까요?
장류 제품의 대기업 참여로 인하여 어, 천구백구십육 년 음, 중소기업 보유 품목에서 해제되었습니다. 이후 대기업에서 어, 참여로 인하여 저희가 틈새 시장을 공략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업소용 제품으로만 어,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한테는 생소한 제품입니다.
제가 이 탁자에 뭔가를 지금 발견을 했습니다. 뭐 샘플 같은 이 뭡니까 이게?
네, 이제 이거는 저희가 어제 생산된 제품입니다.
어제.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저희 제품이 규격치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규격치 안에 들어오지 않고 출고됐을 경우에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있어서 어, 생산 후 저희 항상 현장에서 저희 책상에 갖다 놓고 저희가 제가 최종 결정을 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그러면 잠시만, 이게 우리 승진 고추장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승진 씨가 혹시 아드님?
아닙니다. 우리 승진 식품에 이 고추장이 납품되는 겁니다.
<laughs> 예. 네네. 아, 그래서
원물부터 날씨까지 장맛을 좌우하는 여러 요소가 있는 만큼 출고 전 반드시 대표가 맛과 품질을 확인한다는 지역기업. 이런 세심한 경영 덕분에 사십 년 업력을 이어올 수 있었던 거겠죠?
야, 대표님, 여기가 이 제조하는 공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알겠는데 어떤 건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네. 고추장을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지금 고추장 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아, 예, 예. 아, 일곱 개가 있구나. 전부 다 고추장이네요, 지금.
예, 예. 예, 예. 이게 하루, 이게 천칠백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곱 개면 하루 생산량이 만 천구백 킬로그램입니다.
예. 와, 엄청나게 생산하네요.
예. 이제 이쪽부터는 쌈장.
네. 그렇죠. 누가 봐도 쌈장.
우리 쌈장.
쌈장은 몇 개나 있습니까?
쌈장 네 개.
아, 쌈장 네 개, 고추장 일곱 개.
맞습니다. 이게 천팔백 킬로그램입니다.
아, 아, 천팔백 킬로그램.
예, 예. 그래서 오천사백 킬로그램. 하루에 생산하는 수, 예, 생산하는 양이.
오천사백 킬로그램. 하루에. 야, 엄청나게 생산을 하네요.
이외에도 된장은 천오백 킬로그램짜리 솥 네 개가 있어 하루 만 이천 킬로그램까지 생산이 가능하다는데요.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자체 브랜드를 달고 기업 간 거래를 통해 식당과 급식소, 식자재 마트 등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 일단 공장 구경을 제가 잘 했습니다.
네네.
그 뒤에 보신 이 제품들이 아까 수많은 공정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이죠.
예. 맞습니다.
야, 정말 잘 만들어졌네요.
음.
근데 제가 이 공장을 돌아보니까 이 시설 규모가 꽤 큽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한 해 이 생산량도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고추장만, 고추장만 예를 들어가지고 한 해 생산량이 얼마 정도 될까요?
예. 네네. 이백오십팔만 킬로 정도 됩니다.
아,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예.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매출을 이끄는 효자 상품이 있다면요?
예, 예.
예.
저희는 쌈장이 매출을 이끄는 효자 상품입니다.
아, 쌈장입니까?
예, 예.
저는 고추장이 많다 보니까 고추장인 줄 알았는데.
예. 어, 고추장이 매출의 사십 퍼센트는 차지하는데, 어, 그 중에서도 쌈장이 단일 품목으로는, 음, 제일 효자 상품입니다.
네네. 아, 쌈장이 가장 효자 상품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제품이, 우리 기업이 가장 잘 나갔던 적이 있었다면 떠올려 보신다면?
어, 저희 회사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 이유는 그때 제가 적극적으로 영업을 했으며, 어, 거래처도 많이 확보된 상태였고, 어, 그때, 어, 저희 회사 매출이 가장, 음, 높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네. 네. 그때는 얼마 정도의 매출이었는지.
음, 연매출 육십오억, 육십육억쯤 했습니다.
와, 육십.
장류 사업에 대기업이 진출하고 전통장 소비가 줄면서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떡볶이 소스 등 신제품 개발을 통해 당당히 내일을 개척해가고 있었는데요.
저희 떡볶이 소스만 있으면 떡볶이가 자동으로 됩니다.
네네. 아, 이 떡볶이 소스만 있다면은 자동으로 떡볶이를 만들 수 있다.
예, 예, 맞, 맞습니다. 다른 거 하나 필요 없습니다.
아, 다른 거 하나 필요 없고.
예, 떡볶이 소스 안에 각 갖은 양념이 다 들어있습니다. 생무도 갈아 넣어져 있고, 뭐 기타 등등 소스에 필요한 부분은 전부 생마늘도 갈아 넣어져 있고 다 들어있습니다.
아, 네네네. 음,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 그냥 물로만 이렇게 떡볶이를 만들어도 이 소스만 있다면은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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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떡볶이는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음식입니다.
음, 맞습니다.
전 떡볶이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떡볶이 소스를 처음에 개발해서 시판했을 때 떡볶이도 물론 만들어 먹지만, 어, 신당동 아시죠?
네. 네네. 네네. 아, 알죠, 알죠.
신당동 그 주위에 뭐 그 분식, 분식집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순대도 찍어 먹고, 음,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제가 직-, 그거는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네네.
다 됐습니다. 다 됐.
이 안에 갖가지 양념이 다 들어가 있어서 그냥 물만 넣고 떡 넣고 오뎅 넣고 끓이면 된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역시 떡볶이는 계란이 있어야죠.
아유, 당연히 있어야죠. 계란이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야, 이건 뭐 오 분도 안 돼서 지금 바로 지금 떡볶이가 됐습니다. 이게 다 소스 때문이죠.
떡볶이 이외에도 지역기업에서 직접 생산한 된장을 넣은 찌개, 또 고추장 비빔밥까지 한상 차려졌습니다.
아, 대표님 또 이렇게 진수성찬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침이 꼴딱꼴딱 넘어갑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먼저 제가 떡볶이 먼저 먹어볼게요.
음.
야, 이 소스 진짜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뜨거울 수 있으니까 무시하고 먹을게요. 음! 야, 이게 먹어보니까 아까 전 대표님이 소스 안에 무슨 뭐 온갖 재료들이 들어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냥 떡볶이 맛이 아니라 이 안에 마늘 맛도 나면서 그 함축돼 있던 야채의 맛과 굉장히 달콤하면서 매콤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네네. 음.
네, 와, 네.
아, 그러시면 저희 고추장으로 만든 비빔밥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이 기업 고추장으로 만든 비빔밥.
네.
야, 탐스럽습니다. 아, 계란도 제가 한 입 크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의 고추장으로 만든 비빔밥. 크게. 음! 아, 브라보입니다.
드시고 된장부터 한번 드셔보십시오.
음. 기업의 된장으로 만든 된장국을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굉장히 뜨거울 것 같지만 그냥 감수하고 먹을게요. 아, 야, 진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 밥을 말아서 끓여서 막 먹고 싶습니다. 왜 제가 대표, 대표님이 이렇게 맨날 체크를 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구수하고 진하고, 저는 사실 짭조름한 이 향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네.
뭐 전통 집된장 그 느낌 딱 납니다. 너무 맛있네요.
아, 이 제품은 저희가 어, 회사에서 계량 메주를 직접 만들어서 메주를 간 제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집된장 맛이 좀 있을 겁니다.
아, 그렇죠. 그런 이유가 없으면은 이런 맛이 안 나옵니다.
네네. 네네.
굉장히 구수하고 집된장 같은 느낌이 확. 아, 고추장이라든지 이런 된장찌개를 먹어봤을 때 이 맛과 품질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네.
혹시 수출에도 조금 욕심이 생기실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저희는 간접 수출로 올해 현재 오만 불 정도 수출했습니다.
네. 아, 이미 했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예전부터 수출을 직접 수출하려고 준비했다가 어, 저희 베트남 바이어하고 상담이 다 끝난 상태인데 그때 코로나가 터졌어요.
네. 네네. 아,
그래서 내년부터는 저희가 어, 해외 시장을 직접 개척해서 직접 수출을 할 겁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수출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정도 마다 구질이면은 세계로 막 뻗어나갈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기업을 이렇게 이끌겠다. 그런 각오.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 년, 삼 년째 하고 또 하나 시장이 급변하는 상황에서 지금까지 음, 버텨왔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비투씨 판매라든가 뭐 한상의 공동물류, 공동 영업을 통해서 또한 직접 수출을 인해서 어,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 제고 물론 매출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또 대표님의 각오를 들으니까 정말 저도 이 정말 이런 게 K-푸드지 않습니까?
네.
정말 이, 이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대표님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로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자, 앞에 봐주시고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그동안의 노하우와 제품력을 바탕으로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지역기업. 지역기업의 꿋꿋한 발걸음 앞에 이제는 꽃길만 이어지길 바라며 지역기업 활력기업도 뜨거운 응원을 전합니다.
오늘은 간장, 된장, 쌈장, 고추장으로 지역 경제를 이끌어가는 지역 기업을 만나봤습니다. 앞으로도 전통 장류로 주구장창, 일취월장 가장 성장하는 지역 기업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앞으로도 뜨겁게 거듭날 지역 기업의 내일을 응원하면서 지역기 up, 활력기 up, 화이팅입니다.